오, 오, 오. 아이고. 우와.
어, 잘하네.
막어!
요, 나이스 성민이.
오! 오! 오!
야, 이승찬!
아이고. 막어, 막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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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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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고, 거기 아니고. 안 돼, 안 돼.
와, 큰일 날 뻔했어.
거기 아니고.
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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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이고, 막어. 아,
가다차, 가다차.
막어.
성민이 오케이. 어, 성민이 다쳤어?
아이고, 아이고.
성민이 일어나야 돼. 아, 성민이 발 아파.
나이스. 나이스.
어떡하지?
오, 이성민 아픈데 일어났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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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나이스.
이성민.
오, 오.
성민이한테 줘야지.
잘했어.
나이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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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깝다.
오! 어떡해.
나이스 이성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아, 성민이 패스 좋았는데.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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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코너킥.
쟤네 몸싸움 하네.
<laughs> 몸싸움에.
<laughs> 어떻게 몸싸움 하네. 아, 귀여워.
나이스, 이성민 막았어. 패스 좋아. 한 번 더 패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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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오, 성민이가 잘 막네.
아. 아.
어, 골! 골이!
근데 골이야?
골이, 어, 골이야.
오, 그렇구나. 오, 어떡해. 와, 막어, 막어.
또 성민이가 막는다.
막어, 옆으로.
이야, 이성민이 또 막았어.
그렇지.
이성민이 또 막았어. 성민이는 디피에스의 김민재다.
김민재야.
성민이한테 줘야지, 성민이한테. <laughs>
앞, 앞이 어디야? 앞이, 앞이. 아, 앞, 내 앞.
아,
앞 하니까 내 앞이야, 내 앞.
세훈이 너무 귀여운데요? <laughs>
태연이 찬성 시키네.
오, 좋았어.
우와. 막아! 오! 오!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오, 세훈이 좋았어.
오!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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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패스. 또 세훈이 막는다.
오!
오, 성민이, 성민이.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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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삑.
아, 손 시려워.
꺼.
음,
그때 그 감독님 같다. 그때 되게 시끄러웠던 감독님처럼 그런 스타일인가 봐.
음, 음. 성, 나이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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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쩌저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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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아.
아, 잘 막았다, 수비야.
맞아. 그 감독님 <laughs> 맞네.
슛! 아, 아깝다.
뺏어 뺏어. 아 뺏어. 아우 잘했다. 잘했어.
오, 이성민 슬라이딩 좀.
아, 저거 안 해도 되는데 쟤 안 해도 되는데.
디피에스의 김민재.
저 감독님 그때 그거 비슷해.
어, 잘 찼다.
달려!
뺏어, 뺏어. 슛! 슛! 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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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
가자! 앞으로 가, 앞으로 세훈아, 앞으로 차!
오! 오!
성, 성민이, 성민, 오, 성민이를 제끼다니.
우와, 잘한다. 오! 오! 아.
아이, 건들지 마, 좀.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아, 웃겨. 아, 아, 짜증나. 너무 웃기다. 달려, 달려!
오케이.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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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겠다.
오.
어, 잘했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어.
역시 디피에스 김민재.
성민이 언제부터 다녔어요? 어, 한 삼 개월 됐을 거예요. 아, 원래 원래 미대 다니다가 미대가 없어졌잖아요. 그리, 그리고 나서 이제
네, 맞아요. 세윤이가 그랬는데.
어, 성민이 드로잉도 잘하네.
잠깐.
미대 거의 한 일 년 다녔을걸요? 네. 갑자기 없어져서.
어, 아깝다, 아깝다. <laughs> 너무 한쪽에만 붙어있지 말래. 저기 수비님들. 뺏어, 뺏어.
오! 막아! 오! 오! 아!
오, 와, 이건 골 들어갈 뻔했다.
잘했다. 우와. 오!
Nice.
오!
Nice, nice.
오!
공격.
오! 이제 됐다. 오!
슛! 아, 헛발. 발에 안 맞았어. 뺏어, 뺏어, 뺏어.
그렇지!
어, 터치아웃.
아!
오, 나이스.
와! 골! 와!
슛!
골! 골! 오! 막아 막아! 오! 잘했다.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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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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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다칠 뻔했어.
어. 주장, 주장. 오, 오, 오. 아, 저거 너무 웃긴다. 오! 그렇지! 우와! 오!
아. 잡아야지.
오, 무서워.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안 돼, 성민이. 성민이, 아, 오!
세훈아, 앞으로 자. 세훈아, 앞으로 자. 이거 너무 재밌다.
알았어, 알았어, 귀여워.
삼십 초? 아, 십오 분씩 한다.
아, 아, 프리킥이야?
아, 프리킥이야.
어, 진짜?
애들 맞으면 아픈데. 오, 성민이. 와, 적극적이야.
어, 귀여워.
왜 공격수들이 다 뒤에 있어, 얘네는?
어, 뭐, 나 이거 프리킥 처음 봐. 오!
어.
어떡해!
어, 세훈이.
어, 저 울면 안 돼.
어떡해!
<laughs>
어떡해! 어떡해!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어. 세훈이가 한 골 막았어.
어떡해. 어. 어.
아, 전반, 전반전 끝났다. 와.
아, 끝나, 끝나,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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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물, 물. 잘했어. 너무 잘해.